영국에서 세포 배양을 통해 실제와 같은 수준의 인공 치아를 배양하는 데 성공하며 임플란트 대신 인공 치아를 이식하는 시대가 곧 도래할 것이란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영국 BBC는 최근 킹스 칼리지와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 연구팀이 세포 배양을 통한 인공치아 제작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연구진은 세포 간 통신할 수 있는 특수 유형의 소재를 개발했다고 밝히는 한편 이를 이용해 세포가 치아로 발달하도록 명령을 내렸다는 설명입니다. 단 이번 연구는 세포를 치아까지 배양하는 데만 성공한 것이라고 연구진은 부연 설명했습니다. 배양한 치아를 환자에게 이식하는 방법은 아직 미제로 남아있다는 것으로 완벽한 치아 이식 방법을 개발하는 데까지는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연구진의 셰어시 오툴 교수는 치아를 구강 내 이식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고려하고 있다며 발치와 다 자란 치아를 이식하거나 또는 어린 세포를 이식해 자라게 하는 방법 등을 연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번에 개발한 치아 재생 기술은 치과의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킬 것이라면서도 기술이 언제 개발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적어도 후세는 이 기술을 누릴 수 있도록 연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